ワンピーストレジャークルーズ。うーん、スーパー。
안녕하세요, 차니팜입니다. 오늘은 한국판 콜로세움 새로운 캐릭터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반디월드. 반디월드가 새롭게 등장했습니다. 알비다와 드레이크, 오즈도 새로 등장했는데 오늘은 이번 영상에서는 반, 반디월드, 발음이 좀 안되네요. 반디월드 일 라운드부터 결승전까지 노가챠 공략으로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캐릭터 먼저 잠깐 볼게요. 반디월드는 지속성 캐릭터고요. 천사백팔십삼, 천오백 정도 공격력을 가지고 있고 사격 야심 캐-, 캐릭터입니다. 어, 필살기 평점은 팔 점 오 점을 받았는데 삼십사 턴에서 십팔 턴까지 스킬작이 가능해요. 음, 총 십오? 십오 레벨을 올려야 되네요. 꽤 스킬작을 하기에는 좀 많은 노력이 필요할 것 같긴 한데 스킬작을 해두면, 해두면 유용하게 사용될 캐릭터 같습니다. 일당의 체력을 반감하지만 적 한 명에게 스물다섯 배 지속성 데미지, 일 턴간 사격 타입 캐릭터의 공격력을 두 배까지, 일 점 이 배부터 두 배까지. 어, 스킬작을 다 하면 육 턴째 일 점 이 배, 십팔 턴째에 두 배 공격력을 올려주는 캐릭터라 사격 타입 공격력 강화 요원으로 굉장히 노가차인데도 꽤 능력치가 좋죠. 그리고 선장 효과 같은 경우는 칠 점 영을 받았는데요. 이전 턴에 적을 격파했다면 사격 타입 캐릭터의 공격력이 조금씩 올라가는 겁니다. 어, 스고패스 아오키지하고 비슷한 선장 효과인데 아오키지는 타입에 상관없다, 없다면 얘는 사격 타입에만 공격력이 올라가요. 총 십 턴 이전 턴에 계속 적을 격파하면서 십 턴이 겨-, 누적이 되면 최대 삼 점 이오 배까지 공격력이 올라갑니다. 만약에 올라가다가 다시 또 한 턴이라도 적을 못 죽인다. 그러면 다시 공격력이 일 배로, 한 배로 다시 급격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보스를 한 턴 안에 처리할 수 있, 있는 모험에서만 유용한 선장이고요. 그렇지 않으면 안 쓰는 게 좋습니다. 아오키지도 마찬가지고요. 요 사격 타입 공격력 강화는 제파하고 중복이지만 제파는 일 점 칠오 배, 마찬가지로 지속성인데 얘는 두 배, 좀 더 좋은 선언이죠. 그래서 저도 이번에 많이 모아둘 생각이고요. 일본판에서도 오늘까지, 지금까지 오늘 마지막으로 반디월드가 열리고 있어서 일본판은 스킬작을 거의 다 끝냈습니다. 자, 그러면 한, 일본판에서 제가 공략했던 노가챠 파티 소개해드리고, 어, 일 라운드부터 사 라운드는 결승전만, 보스층만, 그리고 결승전은 그 일 층부터 결승전 보스층까지 쭉 보면서 패턴 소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일 라운드 펑크 형제입니다. 펑크 형제는 체력이 백일만이고요. 매 이 턴마다 칠천육백 정도의 공격을 합니다. 어, 미호크 참격으로 공략을 했고, 친구는 신미호크로 맞죠. 펑크 형제는 부활을 하기 때문에, 어, 일단 킬러와 킬러로 슬롯 맞춰주고, 미스터 원 공격력 강화, 그리고 데미지 반감, 도플라밍고 슬롯 강화. 이 상태로 일단 앞에 있는 기속성의 캐릭터로 속속성 때리고요. 나머지 애들로 펑크 형제를 때려서 잡습니다. 힘속성 캐릭터로 이제 딜을 주면 펑크 형제 잡을 수 있거든요. 펑크 형제는 그리고 이제 막, 막타를 때리는 애 주변에 있는 애들을 날려보내요. 그래서 웬만하면 그 미스터 원을 오른쪽 밑으로 배치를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두 명, 선원 두 명이 날아가고, 부활한 다음에는 미호크, 구미호크 써서 체력 빼고 신미호크 써서 전턴에 줬던 데미지의 절반 공격을 하면 펑크 형제가 날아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 미호크 필살기를 이용해서 부활 후에 필살기만으로 공략하는 방법을 사용했고요. 선원들을 날려보내기 때문에 이게 제일 유용한 것 같아요. 네, 이번엔 이 라운드 프랑키전이고요. 프랑키는 체력이 사, 사백이십만이에요. 매 삼 턴마다 만 오천칠백 공격을 하는데, 일단 선제 공격으로 모든 슬롯을 방해 슬롯, 폭탄 슬롯을 포함한 랜덤 변환을 합니다. 그리고 방어력 강화 삼 턴을 걸거든요. 그래서 삼 턴 동안은 공격이 잘 안 들어가요. 힘 속성이기 때문에 엔엘과 캐번디시 속, 속성 팟으로 공략을 했는데, 방어력 강화된 삼 턴간은 공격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일단 삼 턴은 그냥 넘기시고요. 방해 슬롯만 없앤다고 생각하시고 일단 턴을 넘기시고, 첫 번째 공격은 음, 알비다를 이용해서 경감을 하겠습니다. 모비디코를 가져왔기 때문에 경감하고 회복하고 한 대 맞고 그 다음에 클리어하는 그런 방식으로 할 거예요. 매 이 턴마다 슬롯 변환이 있어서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 요 순서에 따라서 공략을 하시면 쉬울 겁니다. 일단 한 대 맞으면 방해 슬롯, 불리한 슬롯으로 변환이 되거든요. 그리고 삼 턴이 되죠. 그리고 그 방어력이 버프가 없어졌기 때문에 데미지가 이제 들어갑니다. 일단 체력을 좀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슬롯 변화는 없고 이 턴이 되죠. 여기서 슬롯을 좀 맞춰주시고 키자루, 음, 도플라밍고와 키자루 해서 속속성 캐릭터에게 슬롯을 맞춰주세요. 여기서 엔엘은 사용하지 않고 일단 도플라밍고하고 키자루, 키자루까지 써야지. 어, 키자루 버프로 일단 공격을 해줍니다. 엔엘로 하지 않은 이유는 프랑키한테 한 대 맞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 좀 더 안정적인 공략을 위해서 프랑키한테 한 대 맞고 가겠습니다. 다음 이번 턴에 방해 슬롯 변환을 해요. 그래서 만약에 캐번디시 방해 슬롯이라면 캐번디시 필살기를 쓸 수 없, 없으니까 한 대 맞을 준비를 하는 거죠. 만 오천 데미지가 들어오면 모비딕코는 체력이 넉넉해서 버틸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턴이 됐을 때 캐번디시 방해 슬롯 꼭 지워주시고 삼 턴이 됐을 때 캐번디시 필살기 써서 프랑키를 이 턴 동안 잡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패턴만 헷갈리지 않게 따라오시면 충분히 쉽게 공략할 수 있는 라운드인 것 같아요. 좀 복잡해서 그렇지 그렇게 어려운 라운드는 아닙니다. 삼 턴 간격 공격이라 한번 데미지 경감해주고 그 다음에 한 대 맞기 전에 엔엘 빼고 버프 써서 잡고 한 대 맞은 다음에 캐번디시로 잡는 거죠. 네, 이렇게 이 라운드 공략을 했고요. 다음 삼 라운드 올라가겠습니다. 삼 라운드는 킹듀움이라는 녀석인데요. 얘는 심속성입니다. 일단 체력은 팔백만 엄청 높죠. 매 이 턴마다 구천, 육천구백 데미지가 들어오는데 얘는 의성어 지음도 걸고 체력이 낮을수록 공격력이 점점 세져요. 점점 세져서 꽤 까다로운 적인데 음, 일단 후지토라 친구 야신팟으로 공략을 했습니다. 체력이 좀 넉넉해서 음, 지금 일 턴일 때 제가 의성어 지음을 걸었죠. 홀수 턴일 때 홀수 턴에 의성어 지움을 이 턴간 겁니다. 일단 비율 데미지, 후지토라 비율 데미지 계속 들어갈 동안에 슬롯을 맞춰준다고 생각하시고 툭툭 때려주세요. 이번에는 슬롯, 도플라밍고 슬롯 이동을 고려해서 슬롯을 적당히 맞춰주시고요. 이제 후지토라 버프가 꺼지면 우솝을 써주세요. 제가 일 턴인데 다음 턴에 의성어 지움을 하기 때문에 우솝을 지금 써주면 사 턴이 돼서 의성어 지움을 안 합니다. 짝수턴이 되는 거죠. 일단 여기서 도플라밍고와 시키를 써서 최대한 센 공격을 하시고, 어, 사 턴 동안 얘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다만 이제 삼 턴일 때, 일 턴일 때 의성어 지움을 하기 때문에 이번에 제대로 딜을 안 해주면 의성어 지움 상태에서 공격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 그 다음 턴에도 공격을 할 수가 있죠. 음. 이 두 번까지 공격을 하고 그 다음에는 의성어 지움이 의성어 지움 상태 이상을 걸어오기 때문에 이 턴 안에 처리를 해주는 게 좋고, 안 되면 삼 턴 안에 의성어 지움 상태에서 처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저는 지속성 스모커, 얘가 슬롯 강화 요원이고 오른쪽 가운데에 조로가 있는데 제가 일본판에서는 이벤트로 다 뿌렸던 캐릭터거든요. 한국판은 얘가 없어서 다른 야심 공격력 강화 요원이라든가 아니면 누가 있을까요? 음, 슬롯을 맞춰주, 맞춰주는 코비라든가 적당히 지속성 캐릭터로 오시면 더 좋을 것 같고, 맞춰가지고 오시, 오신 다음에 사 턴 안에 킹듀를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조로가 없어도 충분히 공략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네, 다음 사 라운드 넘어갈게요. 네, 사 라운드 행콕전입니다. 행콕은 체력이 삼백팔십이만이고요. 속속성 캐릭터입니다. 매 턴 사천팔백팔십 공격을 하고요. 쫄병들 다섯 명과 같이 출연을 하는데, 이 선제 공격으로 모든 슬롯을 불리하게 변환하고 하단에 있는 두 명 중에 한 명을 십 턴간 봉인해요. 일단 미호크 참격파수로 공략을 했고, 어, 행콕만 상대할 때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미호크로 비율 데미지 빼주고 써니오로 쫄병도 날려보내시고요. 행콕은 홀수턴일 때 홀수턴 홀스턴 우리가 공격하고 나면 특수효과 상세를 걸고요. 이 턴째, 이 턴 이후, 그러니까 이 턴 후에 공격력 강화 이, 두 배를 걸어서, 음, 공격력 강화했을 때는 맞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홀스턴 끝나고 상, 특수효과 상세를 했죠. 일단 기속성 슬롯을 맞춰줘요. 체력이 간당간당했네요. 지금 공격력 두 배가 됐고 할로윈 조로 서-, 써서 일 턴 지연 걸고요. 기속성 슬롯이 세 개가 있기 때문에 미호크와 도플라밍고에 맞춰주시고 미스 더블핑거로 기속성 공격력 강화, 도플라밍고 슬롯 강화 이렇게 해서 하면 행콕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백칠십만 정도 데미지가 들어갔네요. 미스 더블핑거 대신에 수행조로나 이런 더 강력한 참격 공격력 강화 캐릭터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고, 음, 기속성 공격력 강화 요원도 좋은 애들이 많으니까 있으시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풀 영상은 제가 유튜브에 따로 올려놨습니다. 다음 결승전 올라갈게요. 네, 반디월드 결승전입니다. 음, 제가 유튜브에는 콜로세움 키네몬 선장하고 신루피 친구로 공략을 했었는데, 어, 초진화 루피 선장과 신루피로 공략을 하겠습니다. 요게 좀 더 뭐, 더 안정적인 것 같아요. 똑같은 방식으로 공략을 하는데 체력이 조금 여유가 있, 있고 공격력이 더 세기 때문에 키네몬 선장보다 초진화 루피가 더 난 것 같습니다. 요 파티로는 내습전 샹크스도 대응이 가능한 걸로 알고 있어요. 만약에 뜬다면. 일단 일 층에서는 이 속속성 세바스찬 체력은 사십일만이고요. 이 턴으로 등장합니다. 쫄병 일 턴짜리 처리하면서 세바스찬 잡으시면 되고요. 속이니까 사보, 사보 막타로 때려주시면 웬만해선 안 맞고 잡을 수 있고요. 맞고 잡더라도 음, 공략 가능합니다. 일단 세바스찬은 격파를 하게 되면 막타 때린 캐릭터의 속성과 똑같은 속성의 캐릭터들을 삼 턴간 마비시켜요. 그리고 칠십 퍼센트 비율 데미지가 들어옵니다. 이때부터는 고개 슬롯을 좀 하셔야 되고요. 매턴 회복 능작이 저는 지금 레벨 오인가요? 매턴 회복 능작이 돼 있으면 더 공략이 쉽-, 쉽고, 만약에 안 돼 있더라도 공략은 가능할 것 같은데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배는 쿠사베 사용해서 중간에 회복을 할 거고요. 마비 캐릭터로 거북이 때리시면 안막 거북이 체력 안 빼고 턴 벌 수 있고요. 고기를 먹으면서 턴을 벌겠습니다. 저는 스킬작이 좀 많이 돼 있는 상태인데 다음 이 층에서 나이팅, 나이팅에서 한 삼 턴, 그 다음에 삼 층에서 사 턴, 전부 다 선제 공격이 있기 때문에 칠 턴, 팔 턴. 음, 사 층에서 사 층 올라가기 전에 행콕을 써야 돼요. 삼 층 격파할 때 행콕을 써야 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면서 턴을 벌면 될 것 같고요. 나이팅 같은 경우는 체력이 사십만 정도고 삼천구백 정도, 공격력은 별로 센 편은 아닙니다. 매턴 공격을 하, 하, 하긴 하지만 일단 지속성 캐릭터 막타로 때려주시면 뭐 이 턴이나 삼 턴 안에 잡을 수 있고요. 선제 공격으로 폭탄 슬롯이나 고기 슬롯을 반환하니까 이때 고기 회복을 좀 할 기회가 되겠죠. 쫄병들은 선제, 선장효과 무효를 만들기 때문에 맞지 않고 처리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 체력이 빠지면 일 턴간, 아, 삼 턴간 죽지 않는 그 상태가 돼요. 이때는 고기 슬롯, 고기 먹으면서 버티기 하셔야 됩니다. 지금 삼 층 이미 올라왔는데 삼 층 가이람 체력은 삼십만 정도고 쫄병들 처리하시면서 가-, 삼 턴짜리 가이람 처치하시면 돼요. 기속성이기 때문에 힘속성 루피로, 초진화 루피로 공략하시면 되는데 얘는 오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오 턴 봉인합니다. 봉인 내성이 있으면 좋을 텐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오십 퍼센트 근처까지만 체력을 빼주시고 그 삼 턴째에 행콕 쓰시고 가이람을 잡아주시면 봉인 안 걸리고 올라갈 수 있겠죠. 행콕을 썼을 때 가이람을 잡아주셔야 됩니다. 루피 슬롯이 안 좋거나 할 때는 음, 봉인을 각오하더라도 웬만하면 안 맞고 올라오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고 올라와도 공략 클리어한 적은 있긴 한데 행콕 같은 경우는 사 라운드하고 똑같은 패턴이고요. 하단 봉인 걸고 지금 초진화 루피로 쫄병들 밑에 속속성 빼고 다 날려보냈고요. 특수효과 상세를 걸면 그때 사보와 신루피를 써서 행콕을 잡아줍니다.
사보 필살기 추가 데미지만 넣으시면 행콕은 잡을 수가 있고요. 그럼 행콕한테 두 대 맞고 공격력 강화된 요번 턴에 행콕을 잡을 수 있어요. 지금 선정효과 무효를 거는데 사보 필살기, 초진화 루피 필살기 때문에 그 저 속속성 쫄병이 선정효과 무효를 겁니다. 그렇지만 사보 필살기로 행콕 날려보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쫄병으로 얘가 속속성이라서 루피로 때리거나 아니면 어, 공격 배율이 제일 낮은 도플라밍고로 때리거나 얘한테 턴을 좀 버셔야 돼요. 턴을 얼마큼 벌어야 되냐면 이 신루피를 다음 보스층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턴을 버셔야 돼요. 체력이 좀 많다면 보스층에서 몇 턴 더 벌 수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음, 신루피 일 단계 필살기를 쓸 수 있을, 있을 때까지 한 사 턴이나 삼 턴 정도 남았을 때 잡고 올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행콕, 만약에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으시면 행콕 필살기를 쓸 수 있도록 턴을 벌고 올라가는 것도 괜찮고요. 지금 행콕 삼 턴에 올라왔기 때문에 일 턴이고요. 반디월드 좀 정신없이 지금 설명이 진행되고 있는데 얘는 체력이 삼백오십만입니다. 음, 지연 무효를 걸어요. 일단은 매턴 공격을 하는데 공격력이 점점 올라갑니다. 처음에는 사천백으로 낮은 편이고요. 점점점 공격력이 세져요. 고기를 수급하면 사 턴까지도 여기서 버틸 수가 있고요. 점점 공격력이 세지죠. 아직 체력적으로 여유가 있는 상태고 신루피도 사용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다음 턴에 행콕을 사용할 수 있어서 슬롯을 좀 맞춰주면서 행콕 턴 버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처럼 최대한 체력을 빼주시면서 체력이 넉넉하면 최대한 체력을 빼주면서 공격하기 전에 슬롯을 좀 맞춰주고 이제 잡아야 될 때가 됐다 싶으면 맞춘 슬롯으로 도플라밍고 슬롯 이동해주고 어, 속기 심 슬롯이 유리하게 취급되고 힘 슬롯은 루피한테 가야겠죠? 초진화 루피. 지금은 슬롯이 좀 안 좋은 상황인데 일단 네 명의 슬롯을 맞춰놓고 한번 공략을 해볼게요. 도플라밍고는 어차피 배율이 별로 안 좋고 행콕 체인 개수 이 점 오 배 고정, 그 다음에 에이스로 자유 공격력 강화, 요 네 명 슬롯 맞춰놓은 상태에서 체력 저 정도 뺐으면 클리어 가능합니다. 행콕을 막타로 all perfect를 쳐주면 루피, 초진화 루피의 공격 배율 올라가기 때문에 all perfect를 쳐서 잡아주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반디월드는 잡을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중간중간 올라오는 과정이 더 어렵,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익숙해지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오랜만에 콜로세움 미리 보기를 해서 그런지 좀 정신없이 진행이 된 것 같고 유난히 더 버벅거린 것 같네요. 결승전 좀 빠르게 다시 보고 있는데 일 층에서는 세바스찬한테 웬만하면 맞지 않고 이 턴 내에 사보 막타로 세바스찬 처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부활하면서 칠십 퍼센트 비율 데미지 들어오니까 고기 수급 이때부터 좀 하시면서 턴 벌고 올라가고요. 이 층 나이팅은 심속성이라 에이스 막타로 때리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삼 턴간 죽지 않기 때문에 만약에 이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진다면 모든 캐릭터들 다 써서 최대한 고기로 회복을 하면서 버티는 게 조-, 버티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처음에 선제 공격으로 고기를 네 개 주기 때문에 그 고기를 먹으면서 쫄병들 처리하고 그 다음에 나이팅 처리하면 크게 무난, 체력도 회복하면서 무난하게 잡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 층이죠. 삼 층에서는 이제 사 층 올라갈 때 그 체인 개수 이 점 영 고정이 되기 때문에 행콕을 쓰고 사 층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가이람은 삼 턴으로 등장하기 때문에 쫄병도 처리하고 가이람 이 턴째 처-, 가이, 가이람 나머지 이 턴 동안 처리를 하면 되고요. 가이람은 오십 퍼센트 밑으로 체력이 빠지면 봉인을 걸어서 만약에 봉인 내성이 별로 안 좋다 싶으시면 오십 퍼센트 밑, 오십 퍼센트 근처까지만 때려주시고, 그 다음에 초진화 루피와 행콕 필살기 써서 선장 교환, 아, 하단 지금 랜덤 두 명 중에 한 명 이 턴 동안 선장 교환했기 때문에 선장 교환이 끝나면 초진화 루피 막타로 오십 퍼센트 남은 체력을 빼주시면 될 것 같은데, 봉인 걸렸다면 음, 일, 이 봉인 턴이 이 턴일 때 잡고 올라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웬만하면 맞지 않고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행콕전에서는 처음에는 일단 루피 필살기 써서 쫄병도 날려보내고 통상공격으로 행콕 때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특수효과 상세를 걸면 그때 신루피와 사보를 써서 행콕을 먼저 잡아줍니다. 처음에 신루피와 사보 필살기를 쓰면은 이 턴 동안 공격할 수 있는 거를 일 턴밖에 못하기 때문에 행콕을 못 잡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한번 통상 공격하고 그 다음에 신루피와 사보 필살기 쓰시고 이 턴 동안 행콕 잡아주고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속속성 캐릭터로 턴을 벌어서 초진화 루피와 행콕이 어느 정도 턴을 벌었다. 아, 초진화 루피가 아니라 신루피, 행콕, 신루피 일 단계 그리고 행콕 필살기 어느 정도 턴을 벌었다 싶으면 보스층 넘어가서 보스 공격력과 우리 쪽의 체력을 봐가면서 슬롯 모아놓고 반디월드 체력도 빼면서 슬롯이 맞춰주면 왼쪽 세 명 그리고 행콕 필살기 써서 반디월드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행콕 필살기 못 써도 반디월드 체력을 어느 정도 빼놨다면 잡을 수가 있습니다. 삼백오십만 그렇게 체력이 높은 편은 아니니까요. 신행콕 필살기와 에이스 도플, 도플라밍고까지 쓰면은 데미지가 꽤 많이 들어가요. 슬롯만 맞춰놓는다면 데미지 꽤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음, 행콕 막타로 때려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일본판 오늘 마지막 반디월드 마지막 날인데 요 파티로 계속 돌고 있고요. 어, 이번 주간 처음 반디월드 만나는데 스킬작, 스킬 레벨업 확률 두 배하고 겹쳐가지고 거의 다 스킬작을 끝냈습니다. 한국판도 최대한 많이 돌아서 많이 모아놓고 스킬작 레벨업 두 배일 때, 확률 두 배일 때 그때 스킬작을 할 생각입니다. 네. 음, 오랜만에 콜로세움 패턴 소개해봤네요. 밀짚모자 일당 미션 때문에 지난번 콜로세움은 못했고 이번에는 그래도 미리 하게 돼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도 그 공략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차니팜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뿅!